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, 나 같은 부정한 사람이 주님 앞에 은혜 받을 수 있다라는 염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뒤로 와서 하나님 정말 작은 은혜라도 주십시오 하는 가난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은 거예요. 그렇게 뒤로 와서 받은 놀라운 은혜로 치유받은 이 여인은요, 주님께서 일으켜 세우십니다. 그리고 이 여인을 축복하면서 이 여인의 인생의 가치를 부여해 주시는데요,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라고 불렀어요. 왜 딸이라고 불렀을까요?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비교되지 않고 가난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사람들에게 천시받고 천박받았던 그런 여인이었었어요. 근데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비교되지 않는 너는 아브라함의 딸, 하나님의 딸이라는 거예요. 내 인생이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딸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이죠. 이 여인의 인생에 가치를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자존감이 무너지고 내 인생은 이거밖에 안 돼 하는 때가 있죠. 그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며 그분의 옷자락을 잡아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우리 인생에 가치를 불어넣어 주세요. 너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아니야. 너는 하나님의 딸이야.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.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세요. 하나님의 것이래요. 여러분, 우리가 더 이상 절망 속에 빠져서 살아갈 필요가 없어요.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거든요.